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드리는 중요한 정보, 그 핵심만 쑥쑥 뽑아 깊이 있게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우리 대부분이 특히 겨울철에 아무 생각 없이 해오던 아주 흔한 습관 하나가 사실은 우리 자신과 사랑하는 가족의 폐 건강을 아주 심각하게 위협할 수 있다는 어쩌면 좀 충격적인 사실에 대해 자세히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요. 오늘처럼 정말 중요한 건강 정보들을 누구보다 먼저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미리 한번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춥고 건조한 겨울만 되면 집안 공기 때문에 목도 칼칼하고 아침에 일어나면 코도 바싹 마르고 그러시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가습기 역할도 하고 좋지 하면서 젖은 빨래를 거실이나 안방에 널어두곤 합니다. 아마 이거야말로 살림의 지혜지 하고 생각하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말이죠. 바로 그 습관이 우리 가족의 폐 건강을 아주 조용히 그리고 지속적으로 공격하는 정말 위험한 행동일 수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오늘 이 이야기 끝까지 들어보시면 왜 그런지 아주 명확하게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가 습도 조절을 위해서 참 똑똑하다고 생각했던 이 흔하디 흔한 겨울 습관이 도대체 어떻게 우리 건강을 배신하는 건지 그 첫 번째 이유부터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한번 보시죠. 우리는 실내에서 빨래를 말리는 게 건조함을 해결하는 아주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하지만요. 과학적인 현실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건 사실상 우리 집에 아주 위험한 곰팡이를 초대해서 어서와 여기서 마음껏 번식해 하고 자리를 깔아주는 것과 똑같은 행동입니다.
아니, 도대체 왜 곰팡이를 초대하는 셈이 된다는 걸까요? 그 핵심은 바로 우리가 널어놓은 그 세탁물에서 나오는 어마어마한 양의 수분에 있습니다.
정말 놀라운 숫자죠. 무려 이 리터입니다. 영국 맨체스터 대학교의 연구 결과를 보니까요. 세탁기 한 번 돌린 빨래를 실내에 널면 자그마치 이 리터나 되는 물이 수증기 형태로 공기 중으로 뿜어져 나온다고 합니다. 우리가 매일 마시는 이 리터짜리 생수병 하나를 통째로 집안에 콸콸 쏟아붓는 것과 똑같은 셈이죠. 그리고 이렇게 집안이 축축하고 따뜻해진 환경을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불청객이 있습니다. 바로 이 아스페르길루스라는 곰팡이입니다. 이 녀석은요, 습기만 충분하면 벽지든 가구 뒤편이든 가리지 않고 아주 왕성하게 자라는데요. 진짜 문제는 이 곰팡이가 내뿜는 우리 눈에는 보이지도 않는 아주 작은 포자를 우리가 숨 쉴 때마다 계속 들이마시게 된다는 점입니다.
아마 에이 설마 곰팡이 좀 피었다고 뭐 큰일 나겠어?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절대 단순한 추측이 아닙니다. 해외에 아주 유서 깊은 대학교부터 우리나라 최고의 병원, 그리고 국가 연구기관까지 모두가 한 목소리로 그 위험성을 아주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 명백한 증거들을 지금부터 하나씩 확인해 보시죠.
먼저 아까 말씀드렸던 영국 맨체스터 대학교의 연구입니다. 여기서 아주 명확하게 딱 짚어서 이야기합니다. 실내에 널어놓은 빨래에서 나오는 바로 그 습기가 아스페르길루스 곰팡이가 자라기에 가장 완벽하고 이상적인 환경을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자, 이건 우리나라 이야기입니다. 국내 최고 병원 중 하나인 서울 아산병원에서도 그 위험성을 아주 구체적으로 경고하고 있는데요. 특히 면역력이 약한 어르신이나 원래 다른 병이 있는 분들에게는 이 곰팡이가 단순히 폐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혈관까지 파고들어서 온몸의 감염을 일으키는 아주 치명적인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정말 무서운 경고입니다.
우리나라의 국가독성연구소의 연구 결과는 한술 더 뜹니다. 아주 심각하게 오염된 특별한 환경이 아니고요. 그냥 우리가 사는 평범한 집에서 흔히 마주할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의 곰팡이 노출만으로도 우리 폐와 호흡기계에 충분히 해로울 수 있다는 사실을 과학적으로 똑똑히 입증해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위험이 모두에게 똑같이 적용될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특히 이 아스페르길루스 곰팡이에 아주 치명적인 타격을 입을 수 있는 우리가 고위험군이라고 부르는 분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혹시 나와 내 소중한 가족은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지 반드시 꼼꼼하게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이분들은 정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항암 치료 때문에 면역력이 뚝 떨어진 암 환자분들, 그리고 에이즈나 자가면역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 또 원래부터 천식이나 만성 폐쇄성 폐질환 같은 폐질환이 있으신 분들과 우리 부모님 같은 고령의 어르신들입니다. 이분들은 우리 몸의 방어 능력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곰팡이 포자가 폐로 쑥 들어왔을 때 그걸 이겨내지 못하고 폐아스페르길루스증이라는 아주 심각한 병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문제의 심각성에 대해 충분히 알아봤습니다. 아마 들으시면서 걱정이 많이 되셨을 텐데요. 하지만 걱정만 하고 있을 수는 없겠죠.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 무서운 위험으로부터 우리 가족의 폐 건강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을지 아주 구체적이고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실내에서 빨래를 말릴 때 반드시 지켜야 할 네 가지 철칙입니다. 첫 번째 원칙은요, 아주 간단합니다. 가급적 피하는 겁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역시 건조기를 사용하시거나 창문이 있는 베란다에서 말리는 것이죠. 두 번째, 환기입니다. 만약 어쩔 수 없이 실내에서 말려야 한다면 하루에 최소한 세 번, 한 번에 십 분씩은 꼭 창문을 활짝 열어서 공기를 순환시켜야 합니다. 세 번째는 습도 조절입니다.
제습기를 틀어서 실내 습도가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를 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 이게 곰팡이 방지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간격을 유지하면서 널기입니다. 젖은 옷들을 다닥다닥 붙여놓으면 그 사이에 습기가 갇혀서 마르지도 않고 곰팡이만 좋아합니다. 옷과 옷 사이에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로 충분한 공간을 꼭 확보해주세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요, 아예 곰팡이가 생길 수 없는 환경을 만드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바깥 공기와 바로 닿는 벽에 가구를 바싹 붙여두면 그 사이에 온도차 때문에 물방울이 맺히고 곰팡이가 슬기 쉬워요. 최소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공간을 띄워주시고요. 옷장이나 신발장처럼 꽉 닫혀있는 공간도 주기적으로 문을 활짝 열어서 공기를 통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만약 벽지나 창틀에서 검은 점 같은 곰팡이를 발견했다면 나중에 해야지 하고 미루지 마시고 즉시 곰팡이 전용 제거제를 사용해서 깨끗하게 닦아내야 합니다. 이때 정말 중요한 것, 곰팡이 포자를 들이마시면 안 되니까 마스크 착용은 필수입니다. 오늘 제가 설명해드린 이 모든 내용을 딱 한 줄로 요약하면 바로 이 위험의 연결고리와 같습니다. 자, 보세요. 실내 빨래 건조로 인해서 집안 습도가 높아지고 그 축축한 습기가 곰팡이를 마구마구 키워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곰팡이가 내뿜는 포자를 숨을 쉬면서 계속 들이마시게 되고 결국 그것이 쌓이고 쌓여서 심각한 폐 질환으로 이어지는 것이죠. 이 흐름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저 겨울철에 건조한 게 싫어서 했던 이 사소한 습관 하나가 우리 가족, 특히 사랑하는 부모님이나 면역력이 약한 가족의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 이제 분명히 아셨을 겁니다. 오늘 당장 우리 집의 빨래 건조 습관을 한번 점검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 작은 변화 하나가 우리 가족의 소중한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께 도움이 좀 되셨나요? 그렇다면 앞으로도 이렇게 유익하고 중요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더 깊이 있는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요, 오늘 설명의 바탕이 된 여러 참고 자료들을 아래 설명란 링크에 모두 준비해 두었습니다. 무료로 확인해 보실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들러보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우리 가족 모두의 폐건강을 지킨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